Everybody shake it, baby.
네, 안녕하세요. 뽐내TV 리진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사월 십오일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? 바로 국회의원 어, 선거 투표하는 날이죠. 네, 이번에 그 엠비씨에서 선거를 맞이해서 국회의원 선거 투표송을 제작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이미 춘천 mbc 유튜브에 어, 영상이 업로드가 됐는데 그 엠비씨에서 직접 제작을 한 것 같아요. 투표송을 엠비씨에서 직접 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뽐내티비도 또 춘천 엠비씨에 자주 출연을 했고 노래를 좀 불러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. 그래서 아, 석순이랑 저랑 어, 그 영상을 보고 한번 연습을 좀 했습니다. 계속 들어, 드, 들었는데 처음에는 좀 음이 노래가 아무래도 친숙한 멜로디가 아니라서 좀 많이 헤맸거든요. 근데 듣다 보니까 중독성이 있어요. 중독성이. 그래서 한번 불러봤는데 어, 국회의원 선거 투표송 한번 들어보시고 사월 십오일 투표 꼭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도 꼭 투표하겠습니다. 네, 그럼 한번 노래 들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유능한 국회의원, 확실한 강원 사랑, 한번 뽑아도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사람. 라라라랄랄라 라라라랄랄라 사월 십오일 라라라랄랄라 라라라랄랄라 강원과 함께 강원도 국회의원, 강원도 챙길 목소리, 지역 사랑할 일꾼을 고를 수 있는 투표. 라라라랄랄라 라라라랄랄라 잘 뽑고 잘 찍어. 라라라랄랄라 라라라랄랄라 투표와 함께 코로나 이겨내요. 마스크 착용해요. 강원 발전에 힘써줄 진정한 후보 선택. 라라라랄랄라 라라라랄랄라 강원 파이팅. 라라라랄랄라 라라라랄랄라 소중한 권리. 아, 이 정도면 됐어. 아.
자, 어떻게 노래가 아주 중독성이 있지 않나요? 후렴구가 굉장히 중, 중독성이 있는데 어쨌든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저희가 불러봤는데 어, 이 영상을 또 편집해서 어, 여러 강원 도민분들이 불러주신 어, 선거송으로 제작을 해서 업로드 하신다고 합니다. 저희도 무척 기대가 되고 누가 되든지 정말 좋으신 분이 국회의원 꼭 당선되셔서 어, 저희 강원도 무럭무럭 발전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뽑고 잘 찍어 라라라랄랄라 라라라랄랄라.